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이 시간은 어, 마음 챙김시라고 유시아 시님의 어, 저희 정신적인 영적인 멘토이신 유시아님의 마음 챙김 시 중에서 꼭두각시 인형의 고백이라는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저와 같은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이 글 한 기절 한 기절이 내게 와 닿는다는 그런 느낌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꼭두각시 인형의 고백. 만약 신이 내가 헝겊으로 만든 꼭두각시 인형이라는 사실을 잠시 잊고 내게 아주 짧은 인생을 허락한다면 아마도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걸 말하지는 못하겠지만 나는 내가 말하는 것들에 대해 깊이 생각할 것이다. 무엇보다 나는 존재하는 모든 것에 가치를 부여할 것이다. 그들의 값어치가 아니라 그들이 지닌 의미에 따라서. 나는 적게 자고 더 많이 꿈꾸리라. 나는 안다. 우리가 눈을 감을 때마다 매 순간의 빛을 잃어버린다는 것을. 다른 이들이 멈춰 있을 때 나는 걸으리라. 다른 이들이 잠들어 있을 때 나는 깨어 있으리라. 다른 이들이 말할 때는 귀를 기울이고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마음껏 음미하리라. 신이 내게 한 조각의 생이라도 베푼다면, 정말로 그럴 수만 있다면 옷을 간소하게 입고 태양 아래 누우리라. 내 육체만이 아니라 영혼도 적나라하게 드러내면서. 아, 내가 심장을 가질 수만 있다면 얼음 위에 내 마음속 미움들을 적어 놓을 것이다. 그리고 태양이 솟기를 기다리리라. 내 눈물로 장미에 물을 주리라. 장미 가시가 주는 상처와 꽃잎의 붉은 입맞춤을 느끼고 싶기에.
아, 내게 아주 짧은 순간이라도 생이 주어진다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고 지나가는 날은 단 하루도 없으리라. 내가 그들을 사랑한다는 것을, 그리고 내가 그들을 얼마나 마음에 두고 있는지 알게 할 것이다. 여기까지만 읽어드립니다. 이 시는 꼭두각시 인형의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아마 작가께서는 조니 웰치라고 하시는 작가이십니다. 이 시를 읽으며 저는 많이 마음속으로 많이 울었습니다. 나는 꼭두각시 인형이 아니지만 내 마음속 어느 한 부, 부분 부분이 정말 내가 사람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을 주신 그 어떤 존재라는 것을 가끔씩 잊어버리고 나는 내 멋대로 신이 나를 창조하셨다는 걸 잊어버리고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오지 않았는가. 얼마나 내 마음속에 미움이라는 것이 얼마나 많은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많이 마음으로 울었습니다. 그래서 꼭두각시 인형의 이 고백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아마 여러분 각자가 한 번쯤은 다 생각해 보실 것 같은 그런 대목 대목들이 많아요. 가장 제가 제 나름 참 가슴에 와 부딪히는 것은 내게 아주 짧은 순간이라도 생이 주어진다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냥 말하지 않고 지나가는 그런 날들은 단 하루도 없으리라. 내가 그들을 얼마나 마음에 두고 있는지 알게 해주리라 하는 그 대목에서 저는 참 마음에 큰 울림이 왔어요. 우린 때로는 미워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내 마음을 정지시키고 그 미움 속에 갇혀서, 그렇죠? 어쩔 바를 몰라서 한탄을 하고 절망을 하고 그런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삼백육십오 일이라 하더라도 하루하루 하루를 어떻게 정말 버티느냐. 뒤돌아보면 어느덧 이월이 가고 어느덧 삼월이 가고, 아, 꽃이는, 꽃피는 봄이 사월, 오월이 지나가고 어느 순간순간 우리는 내가 살아있다는 거, 내가 얼마나 존귀한 생명이라는 걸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도 더러 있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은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인생인지라. 그렇죠. 매일매일을 어떻게 막, 어? 마음을 막 부여잡고 살아야지 하는 순간도 더러는 있지만 모든 것이 다 어느 순간 어디로 갔지? 한 달이 어떻게 지나갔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시인이 말하는 그 시대로, 책대로, 이론대로 살아가는 인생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때론 넘어지고 저 역시 많이 울어본 사람이라. 그렇죠. 울어본 사람이 그 울어본 사람의 그 심정을 안다 그러잖아요. 배고픈 자가 배고픈 사람의 그 배고픔을 아는 것처럼 가진 것이 없어도 나눠줄 줄 알고. 그렇죠. 내 배고팠던 시절을 생각해서 내 배 채우기보다는 나눠줄 줄 알고. 풍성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부족한 저를 지금까지 유튜브 방송이라고 한답시고 하루하루 하루 나름 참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일월도 지금 중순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 구정설 지나고 나면 일월달이 후다닥 지나가 버리고 이월이 되면 또 봄눈 녹듯이 시간들이 흘러가지 않습니다. 내 주위를 돌아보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문자 한 통화, 또 전화 한 통화, 밥 먹고 있니? 잘 살아있었어? 고마워. 네가 있어 행복하다. 라고 말 좀 해주고 삽시다. 그리고 새해는 웃을 일이 더 많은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입가에 항상 미소가 끊이지 않게 기사님 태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햄버거 가게에 가면 햄버거 서빙해주는 어떤 종업원들이 계시면 갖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죠. 세, 세상을 밝히는 빛은 나로부터 시작하는 게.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다시 금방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